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12장 17절에서 28절입니다. 에스겔 12장 17절에서 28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길, 그들이 근심하면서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목소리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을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또 마음에 담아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믿음 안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를 늘 사랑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붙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이 말씀 잘 듣고 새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의 기이한 두 가지 또 상징적인 행동 중에 두 번째로 유다 왕국에 하나님이 엄정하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엄정하신 심판을 또 이렇게 임할 것을 예고 또 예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첫 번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보면 첫 번째 상징적인 행동이 나오는데, 장차 유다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가 어떤 행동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동하라고 하세요. 야간에 도주하라는 것입니다. 짐을 잔뜩 싸고 한밤중에 집 밖에 내어놓고 짐을 싸가지고 집 밖에 내어놓고 또 야간에 짐을 메고 또 야간에 도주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자, 근데 이것이 머지않아서 그런 일이 생겨요. 유다 백성들이 또 방백들이 그리고 왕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되었을 때, 그러니까 포로되어 바벨론에 끌려갈 것을 상징적으로 또 이렇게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로 그 당시의 왕이 시드기야 왕이거든요. 시드기야 왕이 이제 바벨론이 이렇게 쳐들어오니까 계속 방어를 합니다. 방어를 하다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가 이 예루살렘 성을 탈출합니다. 탈출해가지고 도망을 갑니다. 근데 도망가는데 이 바벨론 군대가 쫓아와요. 그래서 아라바라고 하는 그 광야에서 잡힙니다. 잡히는데 거기서 자식들을 다 죽여요. 시드기야 왕 보는 앞에서 자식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눈을 뽑아버립니다. 눈을 뽑아서 끌고 가요. 근데 이렇게 바벨론을 끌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실제적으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고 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경고했을 때 그 말씀을 듣는 자는 마음을 강팍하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좀 이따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누겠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고 겸손하게 순종하고 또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죠. 그 당시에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경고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멸망한다. 하나님께서 경고를 계속 주십니다. 경고를 주는데 그 경고에 반응하지 않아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우리 이제 자녀들도 있잖아요. 자녀들에게도 잘못하고 있으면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아우, 너희들 잘하고 있어, 그렇게 합니까? 계속 그렇게 하면 좋아, 이렇게 얘기합니까? 근데 요즘 가끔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보면 자식이 잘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죠? 부모들이 내 자식이 귀하니 <laughs> 그 잘못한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고, 또 학교 같은 데서 선생님들이 그러면 네가 뭔데? <laughs> 그러면서 잘못을 꾸짖어주는 선생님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말을 선생님한테 해야 되는데 되려 나도 안 하는데 네가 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런 자식이 잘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경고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 하나님께서는 매를 듭니다. 매를 들어서 때리시지요. 근데 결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을 망하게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얼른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참 묘해요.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예, 아주 대지게 맞고 <laughs> 혼나고 나서야 그때서 회개하고 돌아오죠. 그러면 또 좋은데 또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고하셨을 때 우리가 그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고 회개하는 신앙인의 자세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장차 바벨론에 포위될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하게 될 이 불안, 초조, 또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극한의 불안 상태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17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19절도 이 땅 백성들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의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그래서 이것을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알려주시죠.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예루살렘 거민들은 바벨론에서 다시 포위를 당해요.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18개월 동안 극심한 불안과 긴장 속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나중에는 식량이 없어요. 먹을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녀들을 삶아 먹습니다.
이러한 아주 극한 어떤 불안과 초조와 또 두려움에 휩싸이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과 경고를 경멸하는 자들에게 결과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21절에서 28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그때 경고하셨잖아요. 경고하셨으면 어떻게 그 말씀을 따라야 되는데, 우리가 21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속담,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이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런 일은 당장 일어나지 않아, 괜찮아, 그냥 그렇게 살아도 돼, 계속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이 참 선지자가 경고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계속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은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냥 지금처럼 살아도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악한 마귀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괜찮다고, 예, 아주 지금이 좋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에 더 귀가 솔깃할까요? 안 할까요? 솔깃합니다. 우리는 좀 듣기 싫은 말은 듣고 싶지 않죠. 근데 입에 단 말은 자꾸 이렇게 솔깃합니다. 솔깃해서 괜찮을 거야. 뭐 당장 뭐 세상이 망하겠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그냥 나를 자유하고 편안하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일 뿐입니다. 악한 마귀의 이 귀에 우리는 솔깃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좀 아픈 말을 더 잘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변에서 나에 대해서 좀 아픈 말을 해주는 사람에게 고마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근데 그런 말이 듣기 좋지 않죠. 근데 요즘엔 또 그런 말 해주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말 하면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까? 싫어해요, 사람들이. 아, 네가 뭔데 나에 대해서 그렇게 지적을 하고 지적질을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건 정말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나 그에 대한 관심, 대단한 관심이 없으면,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그런 지적을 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혹 상대방이 나의 부족함을 이야기해 줬을 때 우리는 고마워해야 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읽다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다가 혹 찔리는 마음이 생기면 그것은 내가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빨리 그 말씀을 따라 우리는 돌아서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뭘 듣기를 원합니까? 괜찮아. 뭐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괜찮아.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도 돼. 이 말에 더 우리는 더 솔깃하고 귀를 기울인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참된 선지자들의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에 대한 예언이 잘못되었다고. 아이, 그런 일을 벌어지지 않아. 그것을 더 믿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 무지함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민감함이 있어야 돼요. 영적으로 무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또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이렇게 이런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또 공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일은 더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속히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 속담은 없어질 거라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빨리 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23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목소리 다시는 있지 못하리라. 왜냐하면 멸망해버려요. 하나님 말씀이 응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부르시면 끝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는 언제까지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입니다. 우리는 천년만년 살 것 같은 생각이 들지요. 예. 우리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려요. 우리 천년만년 그렇지 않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천년만년 살 것 같습니까? <laughs> 많이 살아봐야 100년인데 이제 우리 많이 지났잖아요. 저도 이제 반평생이 지나가지고 좀 얼마 못 살 것 같아요. 많이 살면 한 30년? 근데 저보다도 짧게 남은 분들도 있죠. 예, 저보다 좀 긴 분들도 있고. 근데 그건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부르시면 가야 되는 것이 인생인 거예요. 예, 저도 하나님이 가다가 부르시면 가는 거예요.
뭐 제가 우리 성도님들보다 더 오래 살 거라고 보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주어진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내 고집 피우면서 내 생각이 옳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달콤한 말에 우리가 너무 귀를 기울이는 어리석은 삶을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실제로 일어나요. 5년 후 이렇게 발생해서 3년 뒤에 성취됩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한 것이 성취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또 내 자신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돌아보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악함이 언제까지 허용되지 않는다. 당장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깨닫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오늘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